같은데, 예. 고라니 아니고, 예. 자, 요거 이제 남자들한테 많이 불리는 동물이죠. 예. 남자들을 빗대어서 많이 얘기하는 거. 예. 자, 늑대, 아, 매실님이 잉어님 등장. 아, 근데 매실님이 조금 더 빨리. 아, 매실님. 어느 팀에 들어가시겠습니까? 매실님. 네. 망했다. 이러고, 예. 잉어님 맞다. 이러고, 예. 자, 오컨미션 가고 있고요. <laughs> 예. 그런 말씀드리면서, 예. 자, 이름 못 남기겠네. 잠깐만요. 매실님. 블루 가볼게요. 아, 매실님이 오늘은 블루를, 예. 자, 우리 잉어님 아까 봤죠? 금수저 먹방 갔죠? 나도 블루 이러시고, 예. <laughs> 아까 봤죠? 예. <laughs> 금수저 먹방, 금수저 먹방, 예. 자, 못 보셨나? 못 보신 듯, 아까, 아닌가? 아까 챗 다셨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라면 미안하고요. 예. 급 장수 푸셔서, 예. 제발 감사 이러고, 예. 족발 감사. <laughs> 아니고요, 예. 자, 안 맞춰야 하네. <laughs> 안 맞춰야 하네. 이러고, 예. 졸부급식! 아, 매실님이 요 센스 보소. 오늘 먹방 제목 아이가. 아이, 그렇죠, 예. 자, 또 안 맞춰야 하네. 이러고, 예. 자, <laughs> 말씀드리고, 예. 자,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한라사님, 오랜만, 아, 한라사님 또 뵈네요. 잘 오셨고요. 예. 자, 또. <laughs> 예. 자, MVP를 노리세요. 예. 절 5회 한번 가야 되지 않겠어요, 잉어님? MVP를 노리세요. 절 5번 가야지. 예. <laughs> 예. 아니에요. 두 문제밖에 안 풀었어요. 두 문제까지. 예. 아, 먹방 보려고 했구나. 안타깝네요. 자, 빨리 진행하셔요. 이러고, 예. 내 맘이야. 방송 시간은 채워야지. 이런 <laughs> 말씀드리고, 예. 매실님 hi hi 이러고 문제 어렵다 이러고, 예. 요거는 제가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힌트 말씀하시면 정 못 맞추겠다 그렇게 나오신다면 도도 사기 디절 이기 이러고 힌트를 드린다면 게임 방송인입니다. 게임 방송인 두 분이에요. 예. 한 분이 아닙니다. 두 분. 자, 방송 모르는데, 아, 안타깝네요. 예. 그럼요. 예. 여기 뭐 몇 명 되겠어요. <laughs> 예. 저도 모르겠네요. 이러고, 예. 자, 타비, 예. 타비는 저 말고 다 타비가 되겠죠. TV를 말씀하신 건, 타TV를 말씀하신 거면, 맞고요. 예. 자, 그런 말씀 드리면서.
그러면은 때려 맞춰야 되는, 근데 제가 이거 아실, 위에 분은 아실 텐데 밑에 분은 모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위에 분은 거의 대부분 아실 텐데, 예. 그냥 때려 맞춰야 되는 건가? 예, 찍으셔야죠. 예. 잠깐 첫 번째 글자 가르쳐 드릴게요. 자, 대도서관 대정령, 아, 잉어님이, 잉어, 아, 잉어님이, <laughs> 예, 자, 잉어님이 이쪽으로 가시겠습니다. 자, 두 분 다 실제로는 엄청나게 돈 많이 버는 게임, 방송인입니다. 예, 물론 대도서관이 조금 더 많이 번다는 얘기가 있지만요. 예. 자, 뭐 온게임넷에서도 나오고요. 예. 남기고 갈 겁니다. 근성입니다. 아, 감사드리고요. 아, 이거 생각했다는, 아, 팝콘에 누가 있어요? <laughs> 예. 있긴 있지만, 네. 자, 스포츠, 아, 스포츠, 아, 매실이 미소야, <laughs> 이러고, 예. 아, 스포츠 다음 문제로 가드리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예, 못 봐가지고 제가. 자, 힌트를 드린다면은, 초록 매실. 야이! 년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미시용 이러고, 예. 종류 매실을, 아니. 초록 매실이 한 얘기 중에 있어요. 초록 매실이 한 얘기 중에. 매실액, 매실액, 아니. 초록 매실님이 아까 전에 먹방할 때 했던 얘기 중에 있어요. 예. 자, 본인이 했던 얘기를, 생각을 해야겠죠. 예. 자, 나 있었는데, 맞아요. 그때 막장구 쳤었잖아요. 그, 미사일! 아, 토레스님이, 예. 어느 팀에 들어가시겠습니까, 토레스님? 네. 내가 말 안 해, 그래요? 아, 미안해요. 뭐, 뉴스 얘기했다고, 자기가 본 기사 있다고 하는데, 그때 섞여서 나왔나봐요. 미안합니다. 예. 자, 어디로 들어가나요? 예. 블루로 와, 이겨줄게. 이러고, 예. 괜찮겠어요? 이러고, 예. 저 나갈 건데. <laughs> 이러시고, 예. 자, 어떻게 될까요? 예. 자, 블루팀으로요. 아, 토레스님이 블루, 예. 자, 토레스님이 블루로 가시게 되고요. 짐덩어리가, 아, 튕기네. 아, 미안하고요. 들어오신 분들 반갑고요. 예. 자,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배 아니고요. 예, 센스가 있어야 돼요. 센스. 예. 자, 야방 이발, 예. 매실이의 글을 자세히 읽어야 돼요. 아까 전에 올라온 거예요. 매실이 글을 읽고, 예. 자, 우박 에바. 개판이네님 누구예요? <laughs> 개판이네님 반갑습니다. 예. 개판이네님은 어쩔 수 없이 레드로다가, 예. 자, 개판 누구야? 팬클럽이신데, 예. 에바가 뭐죠? 아, 미녀들의 수다, 미녀들의 수다 얘기했잖아, 매실아. 거기 나왔던 사람이 에바잖아. 왜 이래? 에바, 에바. 에바 포이엘, 이러고, 예. 아, 그때 미션 참여했던 분인가? 예. 자, 포피엘. <laughs> 예. 아, 연극분 이러고, 예. <clears throat> 자, 이번에 쉬운 것 같습니다. 예. 엄마가 할머니인 분, 일본인 이러고, 예. 김연주, 김연주는 누구야? 예. 자, <laughs> 어? 자, 잠깐만, 잠깐만. 뭐였더라? 아, 생각났어, 생각났어요. 예. 귀엽지, 사람 아니에요. 사람이 아니물이다. 사람이 아니고요. 자, 김유정 이러고, 예. 그럼 힌트 좀요. 자, 이건 사람이 아니고 동물이고요. 예. 네 발로 움직이고요. 예. 네 발로. 예. 고유진 이러고, 예. 김현지, 김하중, 강아지. 자, 개판이네님이, 잠깐만. 개판이네님이, 예. 자, 팬티님이 정답이라니, 뭔 얘기야? 어? 자, 무슨 얘기야? 어? 자, 개판이네님이 먼저 맞췄어요. 예. 자, 개판, 예. 개판스, <laughs> 예. 자, 연애, 아니, 사람이 아니라 동물 이름이라고 했는데, 방금, 정은, 미안, 네 발자국으로 움직인다고 해요. <laughs> 자, 그런 얘기 했고요. 자, 아, 못 또, 아, 그렇구만. 미안. 아무튼. <laughs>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중간에 문제 바꾸기 미음입니다. 두 번째. 자, 렛미오톤 <laughs> 아니고요. 예. 렛미오탄 이고요. 예. 자, 요거 예능 프로그램에도 있고요. 예. 예능 프로그램에도 있고요. 예. 오빠 hi 오랜만. 아, 껌냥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예. 자, hi hi 이러고 예. 자, 룸메이트. 아, 모르는 사람님이 꼼냥아, 너 왜 300 안 넣니? <laughs> 모르는 사람님이. 예. 자, 룸메이트 이러고 예. 자, 그런 말씀드리고 예. 난 용팔이 보는 중. 아니, 너가 300 넣는다고 했잖아. 팝콘 어떻게 된 거야? 어? 우리가 말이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계산은 철저히 해야 되는데 말이야. 말수 가방 아니야. 아, 왜 그래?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목요일부터 매일 300개씩 넣는다고 했는데 어떻게 된 거야? 도망갔지? 도망갔어, 저거. 저 씨발년이, 저 <laughs> 씨발년이, 자. 안 도망갔어요. 아니, 상관없어. 안 도망가도 상관없어. 자, 추초, 채, 저 간종이야, 저 간종. 추사랑, 침, 참, 채, 이러고 해. 계속 적잖아, 얘 또. <laughs> 또 적잖아, 이거. <laughs> 총, 아. 잉어님이 맞춰주시면서, 예. 자. 야, 이 쌍 갓난 새끼야. 야, 이 종갓난 새끼야. 너 일로 와. 종갓난 새끼, 이거. 예. 자, 그런 말씀 드리고요. 자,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싸봐요. 진짜 싸봐요. 예. 너, 나한테 비타 500 주는 날이 마지막 제삿날인 줄 알아, 너. <laughs> 자, 블루팀은 18점이, 블루팀은 18점이고요. 예. 장학 퀴즈 수준이네요. 아, 감사드립니다. 예. 자, 26점. 네. 요게 만약에 26점이 아니더라도 여기에 지는 점수는 안 나옵니다. <laughs> 예. 자, MVP는 잉어님이 가져가시게 되고요. 예. 자, 어제는 특이하게 MVP랑 이긴 팀이 틀렸습니다. 이긴 팀은 블루팀인데 MVP는 레드팀에서 나왔다네. 도망가고 잠수 타서 졌어요. <laughs> 예. 자, 도망가서 졌네요. 이러고, 예. 자, 오늘은 또다시 레드팀이 이기면서 역전인가요? 동점인가요? 자, 또 적어야지.
이러고, 예. 자, 오늘 우승 멤버가, 멤버 수는 적지 않네요. 예. 아, 잉어님도 적혀있네. 자, <laughs> 잉어님도 적혀있고, 예. 자, 레전드님하고 멘탈님을 빼면 되겠네요. 예. 자, 잉어님은 또 미션 선택해 주셔야 돼요. 들어가세요. 예, 내일 봬요. 예. 자, 잉어님이고, 예. 자, 개파님. 개판, 키키님. 다섯 번째인가요? 여섯 번째인가요? 예. 어제랑은 바뀐 게 없습니다. 예, 잠깐만요. 자, 거의 다섯 번째로 알고 있는데, 틀리면 제가, 틀리게 해놓겠습니다. 예. 제가 멤버들 이름 다 적었는데 봤어요, 어제? 어제나 오늘. 예. 잉어님 봤습니까? 예. 아, 보셨고, 고마워요. <laughs> 예. 자, 잉어님, 챔피언만이 할 수 있다는 그 특별한 미션 선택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번 갈까요? 예. 3번. 에이, 형 왜 그래? <laughs> 예. 다시 한번 고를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아, 3번 갑시다. 예. 자, <laughs> 그런 말씀 드리고요. 예. 자, 3번, 3번 이러고, 예. 에이, 에미나이 동물에! <laughs> 예, 그런 말씀 드리고요. 자, 갑시다. 예. 이왕 갈 거. 예. 자, 킥 이러시고, 예. 자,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절 5회입니다. 5컷 미션용으로다가 이제 바뀌었기 때문에, 원래 절 3회였다가 5회로다가 바뀌었죠. 업그레이드 돼서. 바지 좀 올리고, 내 영상 녹화된 거 보니까 뒤에 엉덩이랑 허리 부분 나오더라. 15번 해야죠. 5콘인데, 이러고, 예. 왜 5콘이에요? 예, 3회니까, 아, 그런가? 봐주세요. <laughs> 예, 100콘이랑 50콘짜리랑 겹쳐가지고 그렇게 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자, 가도록 합니다. 5번입니다. 이거님! 감사합니다. 예. 이거님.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우, 챔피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님. 네. 자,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님. 사랑합니다, 예. 원래 의자 잡고 했어요, 그 전에도. <laughs> 예. 자, 아, 사랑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자, 아니, 뭔 얘기야. 그 전에도 잡고 했는데. 자, 다시 한번 오늘 MVP는 잉어님이란 말씀드리고요. 레드팀이 우승을 했다는 말씀드리면서 낮방송은 3시 하고요. 밤방송은 9시 합니다. 유튜브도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 다같이 오늘은 유리를 외치고 엔딩을 할까요? 유리, 유리, 유리. 내일 봬요. 예.